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구월 이십일 마감한 외국인 기관 매매 동향에 대해서, 매매 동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코스피는 이천오백오십구 점 칠사 포인트 영 점 영이 퍼센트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를 앞두고 개인과 기관에 의해서 순매수했는데요. 그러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천육백칠십구억을 순매도하였고요. 기관은 이제 오백이억 순매수, 개인은 팔백구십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어, 기관은 이제 금융투자가 조금 또 순매수를 많이 하면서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에프오엠씨 결과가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새벽 세 시면 발표가 되죠. 네, 코스피 기관 순매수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가를 백육십사억, 현대차도 백육십일억을 샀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 백오십육억, 하나금융지주, 현대모비스, 포스코퓨처엠, 팬오션, 현대해상, 현대글로비스, 오씨아이홀딩스, 엘지전자, 케이비금융, 현대엘리베이, 고려아연, 엘에스, 포스코인터내셔널, 엘에스일렉트릭, 솔루엠, 농심, 호텔신라 이렇게 순매수가 이루어졌고요. 순매도 종목으로는 이제 삼성전자를 삼백칠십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하이브, 카카오, 네이버, 셀트리온, 에이치디현대, 유한양행, 메리츠금융지주, 한화솔루션, 두산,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스케이오션플랜트, 씨에스윈드, 아모레퍼시픽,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효성첨단소재, 삼성에스디아이, 엘지화학, 어, 한화오션 이렇게 순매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를 삼백칠십억을 순매도하면서 연속으로 기관은 삼성전자는 순매도를 하고 있고 하이닉스는 순매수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기관과 외국인 동시 순매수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현대차, 현대모비스, 포스코퓨처엠, 팬오션, 현대글로비스, 포스코인터내셔널 이렇게 이제 양매수 종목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어, 자동차 대표주 부품 관련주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팔월 자동차 수출액 역대, 역대, 에, 그리고 팔월 최고 실적 기록을 달성하고 또 미국이 지금 자동차 노조들이 파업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도 반사수의 기대감을 더하면서 기아와 현대차가 외국인 순매수 종목 나타나고 있으면서, 어, 기간에, 에, 기아, 현대차가 상위 클래스에 있고요. 현대모비스는 부품 관련주로서 상위 클래스에 있으면 또한 현대글로비스 또한 예, 운송 쪽이죠. 예, 마찬가지로 보면 되겠습니다.
해운 관련주 발틱 운임지수가 반등 소식 등에 의해서 어, 해운 관련주들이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예, 중국의 경제 회복 신호가 감지된 영향으로 뭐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팬오션이 외국인 기관의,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는 예, 그런 모습입니다. 예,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를 사백육십오억을 순매수했고요. 기아를 삼백사십육억, 포스코 인터내셔널, 에이치엠엠, 케이티, 에이치디 현대, 엔에이치투자증권, 포스코 퓨처엠, 현대모비스, 에스케이텔레콤, 삼성중공업, 에스케이, 금양, 우리금융지주, 아모레퍼시픽, 이수페타시스, 삼성전기, 셀트리온, 현대로템, 티씨씨스틸 이렇게 순매수가 이루어졌습니다. 순매도 종목으로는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어, 오백팔십팔억 순매도했습니다. 거꾸로 외국인은, 어, 기관은 이제 삼성을 매도했지만 에스케이, 어, 외국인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매도하고 있는 모습이죠. 포스코홀딩스도 차익 실현으로 나오는 거 보이고요. 두산에너빌리티, 삼성전자, 엘지화학, 삼성바이오로직스, 카카오, 유한양행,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지전자, 네이버, 삼성전자 우, 두산, 한미약품, 두산퓨어셀, 포스코스틸리온, 호텔신라, 케이티엔지, 하나금융지주, 두산우 이렇게 해서 순매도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관과 외국인 동시 순매수 종목을 살펴보면 현대차, 기아, 포스코 인터내셔널, 에이치엠엠, 포스코 퓨처엠, 현대모비스, 에스케이텔레콤, 에스케이, 삼성전기, 티씨씨스틸 이렇게 이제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자동차 대표 부품 관련주로서 마찬가지로 외국인도, 어, 팔월 자동차 수출액 최고, 최대 역대, 그리고 팔월 또 최고 실적 기록, 그리고 미국 자동차 노조 파업 반사 수혜 기대감 속에 외국인도, 외국인은 이제 현대차를 제일 많이 샀고요. 그리고 기아, 그리고 또한 현대모비스 또한, 어, 현대차, 기아, 현대모비스 또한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죠. 아, 또한 이제 포스코 그룹 관련주 쪽으로 포스코 퓨처엠 양매수 종목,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예, 포스코 그룹 쪽이 이제 우크라이나 사업 허가 기대감, 그리고 포스코홀딩스의 미국 블루 암모니아, 아, 생산 추진 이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는 모습으로 같은 그룹사로서 포스코 퓨처엠과 포스코 인터내셔널 쪽으로, 아, 기관과 외국인 양매수 종목으로도 나타나고 있는 음, 그런 모습입니다. 뭐 요즘에 포스코 그룹이 그래도 그나마 가장, 아, 시장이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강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 있죠. 아, 해운 관련주 발틱 운임지수 또 발틱 운임지수 비디아이가, 아, 반등하면서 예, 외국인은 이제 에이치엠엠엔을 순매수를 했고요. 예, 또 에이치엠엠엔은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또 에이치엠엠은 매각 기대감도 있죠. 뭐 동원그룹 쪽에서도, 어, 사옥을 매각하면서 이제 인수전에 참여하려고 지금 그러고 있는 모습이면서 또 해운 관련주로서 에이치엠엠을 어, 양매수 종목이자 외국인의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관은 팔백팔십칠, 팔백팔십이 점 칠이 포인트 영 점 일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나흘째 하락 마감하고 있는데요. 이 에프오엠씨 결과 앞두고 이제 외국인과 기관 연속으로 계속 매, 마, 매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외국인이 천백오억을 순매도했고요. 기관이 삼백이십오억을 순매도하는 모습입니다. 어, 기관의 순매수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을 백이십구억을 매수를 했고요. 알테오젠도 백억을 순매수했습니다. 에이치케이이노엔, 삼천당제약, 글로벌텍스프리, 주성엔지니어링, 케이엠더블유, 신텍, 엘엔씨바이오, 루닛, 펩트론, 셀트리온헬스케어, 엘오티베큠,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스티팜, 인벤티지랩, 네오위즈, 오닉아이피에스, 랩지노믹스, 에이스테크 이렇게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순매도 종목으로 이제 우듬지팜, 우듬지팜이 어제 스팩 소멸 상장 합병된 회사인데요. 우듬지팜의 차익 실현 매물로 나와져 있고요. 파두, 피에스케이홀딩스, 제이와이피엔터, 씨엔씨 인터내셔널, 에코프로, 아이센스, 엑스게이트, 동진쎄미켐, 뷰노, 코리아, 코어라인 소프트, 하나마이크론, 영풍정밀, 지아이이노베이션, 두산테스나, 씨유박스, 크라우드웍스, 더블유씨피, 바이오다인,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이렇게 순매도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관과 외국인 동시 순매수 종목을 살펴보면 에코프로비엠, 글로벌 텍스프리, 에이스테크 이렇게 양, 세, 세 종목이 이제 보여지는데, 아무래도 이제 코스닥은 외국인 기관 양매도였기 때문에 몇 종목이 되질 않네요. 아, 알테오젠이, 예, 그 상위 백억 정도의 기관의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알테오젠이 요즘에 예, 가장 핫한 모습이죠. 알테오젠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리는 종목인데요. 에, 항체 약물 접합제 에이디씨라고 부르는데 이, 이 치료제가 미국 특허 등록 소식이 오늘 나왔었고, 또 글로벌 빅파마와 아, 머크와 이제 매각 협상 이런 설이 지금 있고요. 아, 또 이제 키트루다 이 에스씨 독점 계약과 예, 산도즈와 대규모 이 로열티 가능 계약 기대감 등 알테오젠의 예, 좋은 모습이 이루어지면서 주가도 좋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또한 알테오젠도 기관의 예, 순매수 종목으로 가장 상위 많이 산 예, 종목으로 나타나고